안녕하세요 여러분. 와, 지금 일어나자마자 반지를 봤는데 어, 뻘겋게 불이 <laughs> 아침이 됐으니까 우리 반지의 측정 결과를 봅시다. 스트레스 지수 오전 세 시 삼십 분이고 스트레스 뭐야 이거 무슨 일이야. <laughs> 세 시 삼십 분에 무슨 생각했어.
견디고 듣다 보면 늘어가는 테크 지식. 오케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연입니다. 주문한 갤럭시 링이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실물 자세하게 보여드리고 하루 사용기까지 쭉쭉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Let's go! 두둥! 일단은 택배 상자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종이 상자에는 특별한 그런 건 없습니다. 그냥 평범한 택배 상자고, 이 갤럭시 링이 오십만 원 빼기 천 원에 절대 반지인데 너무 평범한 상자에 너무 아무런 조금 김이 새긴 하지만 지구 환경을 위해서 이렇게 종이 뽁뽁이로 둘러가지고, 전 이 종이 뽁뽁이 좋아합니다. 왔고요. 어머! 엄청 심플하다. 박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바로 한번 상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실버 색상으로 구매를 했기 때문에 실버 색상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죠. 아마 다른 색상은 뭐 골드나 블랙 이렇게 상자마다 다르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러면 가차없이 뜯어보겠습니다. 중요한 정보가 나와 있는데요. 안드로이드 십일 점 영, 메모리 일 점 오 기가바이트 이상의 스마트폰과 호환됩니다 라고 써있는데, 안드로이드 십일 점 영 이상의 스마트폰과 호환된다는 얘기는 아이폰은 호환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이폰에서는 갤럭시 링을 아예 쓸 수가 없어요. 반지 케이스 같아요. 오, 진짜! 이런 식으로 충전 케이스가 들어가 있고요. 열면, 와, 오랜만에 뭔가 언박싱하면서 이 두근거리. 열면 따란! 안녕하세요! 이렇게 빼면은 이제 링을 쓸 수가 있는 건데 <laughs> 위쪽에 이렇게 구성품 상자가 들어가 있고요. 꺼내보면은 간단 사용 설명서. 아, 요즘 보니까 사용 설명서 잘 읽어야겠더라고요. 제품을 초음파 세척기로 세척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거 <laughs> 액세서리들 초음파 세척기로 많이 닦으실 텐데 안 된다, 이런 내용이고, 방수 기능을, 반지는 방수를 지원하는데 케이스는 방수 기능을 지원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케이스, 그리고 충전 케이스, 반지 본품, 케이블 이렇게 들어있고요. 현장에서 이미 세 가지 색상을 다 보여드리긴 했는데 뭐 한 줄 평을 좀 남겨보자면, 먼저 골드 같은 경우에는 존재감이 뚜렷하긴 하지만 너무 볼드하면서도 번쩍번쩍거리니까 약간 좀 절대 반지 같기도 하고 평상시에 끼고 다니기엔 부담스럽더라고요. 티타늄 블랙 색상은 오히려 진짜 무난했는데 그냥 까만 색깔 볼드한 반지 그런 느낌이었고, 근데 이게 멀리서 보면은 약간 반지가 아니라 까만 케이블 묶어놓는 고무줄 같은 거 있잖아요. 이 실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도 엄청 만족하고 고른 건 아닙니다. 제 마음을 정말 잘 대변해주는 댓글이 하나 있었는데 중국 은괴 같다고. 충전 방식은 이렇게 충전 케이스에다가 센서 위치에 맞게 쏙 끼워주면은 이렇게 충전 케이스에 불빛이 들어오면서 배터리 잔량도 표시를 해주고 충전 상태도 표시를 해줍니다.
얘를 반지를 빼보면은 이 충전 케이스의 배터리가 얼마나 남았는지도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이 가운데 부분에 무선 충전 코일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무선 충전기 위에 올리면 이렇게 충전을 할 수가 있어요. 이 갤럭시 링이 실물을 잘 보시면은 두 겹으로 되어 있거든요. 겉에 실버 부분 한 겹, 안쪽에 이렇게 센서가 들어가 있는 검정 색상 부분 한 겹, 삼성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인증 마크도 붙어 있고요. 저는 사이즈를 육 사이즈를 골라가지고 육 이렇게 써져 있는데 이 소재 같은 경우도 티타늄으로 알려져 있는데 안쪽까지 다 티타늄인 건 아니고요. 바깥에 요 은색 프레임 있죠? 이게 티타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확하게 확인해 보니까 티타늄 그레이드 오를 사용했다고 하더라고요. 비행기, 뭐 우주선 이런 데 사용되는 엄청난 고강도 소재거든요. 아, 확실히 이 겉면 부분 내구성은 엄청 튼튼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이렇게 가운데 부분이 오목하게 들어가 있는 형태예요. 그래서 뭐 어디에 부딪히거나 했을 때 깨지지 않도록 좀 더 내구도를 높이는 효과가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근데 문제는 실제로 티타늄에 의해서 다른 소재가 긁힐 수 있으니까 다른 반지를 옆에 같이 껴보면 손이 <laughs> 안 오므라져요. 워낙 두꺼워가지고 음, 정확하게는 이 점 육 밀리미터 두께고요. 안쪽 소재는 에폭시로 되어 있어가지고 피부에 닿는 촉감도 나쁘지 않고 무게도 한번 재볼게요. 재보면 이게 가정용 저울이어가지고 그냥 이 그램 이렇게 나오는데 스펙상으로는 이 점 사 그램이더라고요. 사이즈마다 무게가 또 달라요. 십 에이티엠의 방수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수영도 할 수가 있고 끼우고 뭐 바닷속에도 들어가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한 번 충전하면 최대 일주일간 사용할 수 있어요. 근데 가장 큰 사이즈 십삼 호 기준으로 일주일간 쓸 수 있다 이거더라고요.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까 호수에 따라서 배터리 용량이 다르고요. 센서가 총 세 개가 들어가 있는데 뭐 수면 측정도 하고 심박수도 재고 자동 운동 측정도 하고 이런 다양한 기능으로 쓸 수가 있는데 일단 지금 갤럭시 링은 오로지 삼성닷컴에서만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삼성닷컴 갤럭시링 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주문하실 때 이 사이즈 키트를 선택하시면 먼저 사이즈 키트부터 집으로 옵니다. 오 호부터 십삼 호까지의 사이즈를 내가 다 끼워보고 나의 사이즈 옵션을 확정을 하면 그 사이즈로 제품이 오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페어링도 한번 해볼게요. 오! 이렇게 딱 케이스 뚜껑 열자마자 바로 새 기기를 찾았습니다 하고 알림이 뜨고요. 지금 소프트웨어를 바로 다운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신체 에너지 확인도 할 수 있고 수면 측정도 해줄 수 있고요. 자는 동안 링을 착용하면 상세한 수면 데이터를 측정해준대요. 간편한 일일 활동 기록, 걸음수나 활동 시간, 활동 칼로리까지 다 기록을 해준대요. 그리고 심박수도 체크를 해줍니다. 어, 여기 링을 착용하는 올바른 방법이 안내가 나오네요. 정확한 측정 결과를 얻으려면 링 바깥면에 돌출된 부분의 손바닥 안쪽을 향하게 하고 센서가 피부에 밀착되도록 끼워줍니다.
설정 완료! 주연의 링! 절대 반지를 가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laughs> 일단 배터리도 용량을 정확하게 표시해 주고요. 링 분실 시 삼성 파인드로 찾을 수 있습니다. 아, 요거는 불빛을 깜빡여준대요. 아, 이거 너무 소소한데? 조금 더 힘을 내줄 수 없겠니? <laughs> 헬스 설정! 심박수 알림, 수면, 코골이 감지도 있어? 얘가 코골이 감지를 해? 마이크가 있는 건가? 알아보니까 마이크는 없고 반지가 몸의 뒤척임 같은 걸 감지하면 이 폰이 코골이를 녹음할 준비를 해서 실제 녹음은 스마트폰이 하는 거더라고요. 그리고 피부 온도 센서가 있기 때문에 피부 온도로 생리주기 예측도 할 수가 있고요. 운동 자동 인식도 걷기랑 달리기는 자동 인식을 해주네요. 제스처 기능을 쓸 수가 있는데 사진 동영상 촬영 이런 것도 쓸 수 있는데 연습 한번 해볼게요. 엄지와 링을 착용한 손가락 두 번 맞대기. 오, 이렇게 잘했어요 라고 오는데요? 검지 또는 중지에 착용하면 이 제스처 기능을 가장 정확하게 쓸 수 있다고 하네요. 요런 거는 또 영향이 있나 봐요. 제스처로 카메라 앱 실행 중에 사진 동영상 촬영할 수 있고, 카메라도 그러면 한번 나랑 멀리 떨어지는 상태에서 얘로? 아! 된다! 얘를 그냥 블루투스 리모컨처럼 쓸 수가 있네요. 아, 이렇게 리모컨처럼 바로바로 그냥 반응하는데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도 여기 있는 거 보니까 소프트웨어도 지속적으로 계속 업데이트할 예정인 것으로 보입니다. 어, 좀 더 뭔가 기대가 되는데? 저는 일단 가장 궁금한 게 과연 자고 일어났을 때 느낌이 어떨지, 잘 때 불편하지 않을지 이것도 궁금하고요. 하루 동안 사용해보고 간단하게 후기 가지고 돌아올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와, 지금 일어나자마자 반지를 봤는데 아 이게 어둠 속에서 보면은 이렇게 불이 엄청 잘 보여요. 불빛에 진짜 민감하신 분들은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작은 불빛이라 그냥 이렇게 팔을 내리고 자면은 상관이 없긴 합니다. 진짜 수면 측정이 됐습니다. 수면 시간은 부족함. 권장 수면 시간을 위해서 취침 시각을 조정해보자. 신체 회복 정도 좋음. 칭찬받았어. 숙면 정도 좋음. 정신 회복 정도 <laughs> 좋음. 되게 자세하게 리포트를 받을 수 있어서 저도 코골이 체크 기능을 켜놨었거든요. 저는 일단 코를 골지 않음으로 나오네요. 근데 저는 더 흥미로운 게 이 에너지 점수. 에너지 점수는 수면 시간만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심박도나 피부 온도, 호흡률 이런 것까지 다 보더라고요. 오늘은 육십육 점입니다. 스트레스 지수 계속 측정이 되고 있고 오전 세 시 삼십 분이고 스트레스 뭐야 이거. 세 시 삼십 분에 무슨 생각했어. <laughs> 심박수 변화 같은 것도 시간대마다 실시간으로 다 체크가 됩니다. 걸음수도 자동으로 다 체크를 해주고요. 제가 하루 써보고 느낀 장단점 빠르게 정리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 장점부터. 첫 번째, 무게가 가벼워가지고 워치보다 확실히 편합니다. 그래서 뭐 키보드 타이핑을 한다거나 일상생활을 한다거나 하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수면 체크할 때도 워치보다 훨씬 부담도 적고 그냥 매일 끼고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저는 에너지 점수가 좋았어요. 수면 시간이나 수면 퀄리티 말고도 다른 더 여러 가지 건강 정보를 가지고 하루의 컨디션을 얘기를 해주는 건데 수면 점수보다 더 종합적으로 나오는 것 같아서 뭔가 하루를 시작할 때 좀 도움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이걸 끼고 막 손도 씻고 해봤는데 손 씻을 때도 전혀 불편함이 없었어요. 그 다음에 단점! 일단 제가 손에 땀이 많은 편이 아닌데도 쓰다 보니까 이 링 안쪽 부분에 약간 습기가 차가지고 에폭시 소재가 좀 들러붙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제가 이런 거에 좀 민감해가지고. 그리고 다른 거보다 너무 조용해요. 그러니까 이 말은 즉 기능이 너무 적어요. 알림도 안 오고, 워치는 확실히 알림 보조 기능으로 계속 알림이 오고 확인할 수 있잖아요. 근데 링은 그냥 진짜 순전히 끼워놓고 건강 측정에만 집중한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 제스처 기능 있잖아요. 알림 끄기랑 카메라 셔터 기능이 너무 제한적이에요. 제스처 기능 넣어주는 김에 조금 몇 개 더 넣어주지. 뭐 예를 들어서 쇼츠를 넘긴다거나 이렇게 확인 버튼을 누를 수 있다거나 이북 리더기에서 이렇게 화면 넘기는 뭐 그런 기능이 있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제한적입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좀 해보자면 다른 거보다 사실 이 작은 링에 자동 운동 측정하는 가속도 센서, 뭐 피부 온도 감지 센서, 심박 센서 이런 게 다 들어가 있고 이게 작동되는 회로가 들어가 있다는 것 자체가 진짜 신기하고 이 갤럭시 링이라는 제품 자체가 기술의 집약체 같은 느낌이 들어요. 기술적으로는 상당히 흥미로운데 실사용에서는 아직 시기상조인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그치만 이제 딱 하루 써본 거니까 여러분도 궁금한 거 있으시면 질문 더 남겨주시고요. 저는 더 사용해보고 리뷰로 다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바이!
구름을 타고 흘러가 우리는 다시 또 웃을 테니까. Every time gonna I hear you, you always be my.